오늘은 이렇게, 에, 요거는, 어, 제가 수목 보호제를, 아, 구입하러 와서 우리 시, 어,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좀 더, 네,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이런, 아, 제품들이 나와 있다는 거, 어, 농사, 아, 또 조경, 원예, 또 정원 관리에, 또 텃밭 관리에 필요한 이런 기구들이 있다는 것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 거기다가 연결만,
이거 빼, 빼고 다 쓰는 거예요.
아, 연결만 하면은, 예, 아, 그런 높은데도
장대 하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그럼요.
안전하게 뭐 이런 거를 가지치기나 뭐 또 이 과일도 딸 수 있고, 아, 감 따는 건 제가 해봤었는데요.
과일도 닦고. 이게 삼 미터까지 빠지는 거. 이거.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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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 과일도 딸 수 있고, 다목적
그러니까 여기다 감 따는 거 꽂아도 되고, 낫을 꽂아도 되고, 아까 거미줄 제거기 꽂아도 되고, 예, 요 장대만 하나 있으면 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다 목적이요.
기구네, 그죠?
예.
예. 이런 건 어떨 때 쓸 수 있나요? 빼쭉한 거, 요게 무슨 뭐 도라지 같은 거 캐거나 뭐, 그죠?
최고.
어, 뭐 빼쭉한 뭐 여러 용도로 쓸 수가 있는 거네, 그죠?
그렇죠. 나, 반대쪽은 낫이고.
여러 가지로. 음. 요건 원예 조경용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그죠? 요거는 요런 건 원예용으로 밭에
그렇죠. 갈퀴 마냥 이렇게 생긴 거.
꽃 심고 할 때, 예, 원예.
예, 그다음에 호미.
아, 호미가 옛날 호미보다 약간 모양이 다르네, 그죠?
호미. 예, 옛날 호미들은 여기 있잖아요.
어.
여기.
아, 요거 이제 옛날 호미. 아.
그 모종사.
호미만 해도 종류가 지금 여러 가지예요, 보니까. 요렇게 지금 톱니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어, 삼각형.
예, 이렇게 삼각형인 것도 있고요. 예.
아, 이건 제가 많이 사용하는 건데, 예.
사장님. 그리고 여기 끝에 보면 호미가 이번에 이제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반응이 괜찮아요.
음. 음. 아. 아, 그래요.
저게. 예, 한번 줘봐요.
아, 이쁘다, 호미가.
예? 이거 한 삼 일 정도밖에 안 됐어요. 종류는 이렇게 다섯 가지예요.
아. 아, 다섯 가지로.
예, 예, 의외로 이렇게 반응이 괜찮네요.
어, 손잡이도 이렇게 나무로.
그러니까
특허, 특허라고 그럴 수 있네요.
손으로 만드는 거라, 예, 하루에 몇 개 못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도.
그죠? 특허품으로. 음. 나무로 되어서 편, 편하고 가볍고. 아, 직접 주물로 하신 거네, 보니까 여기, 그죠?
만드는 거예요.
예, 주물로 보니까 여기 용접이 돼 있잖아. 그죠? 손잡이가. 아, 그렇구나. 요거는 이제 벌초할 때나 뭐 이거 풀 제초 작업할 때, 그죠?
경찰서 앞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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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눈, 눈이나 얼굴 같은데 보호할 수 있게 돼 있고.
요 스티커 할 때도
음, 음, 음. 저기 보니까 마늘씨도 벌써 이렇게 나와 있네, 그죠?
네.
아, 마늘씨도 나와 있고. 워낙 지금 여기 농자재 백화점이 규모, 규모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아, 제가 정원 관리하면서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이제 이런, 아, 정원에 또, 에, 농사에 필요한 이런 자재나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사장님 뭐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백화점에 오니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지금 굉장히 많은 종류의 이렇게, 예, 기구들을 지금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빗자루도 이렇게 지금 꽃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빗자루도 이렇게 지금, 네, 수수 빗자루인데, 예, 아주 예쁘게 이렇게, 네, 꽃도 이렇게, 아, 하나 달려 가지고, 네, 아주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어, 수수 빗자루, 네, 가볍고, 예, 이렇게 잘 쓸리죠, 여기. 예, 될 수 있고, 고무 밴딩, 밴드도 이렇게 있고, 네, 이런 다양한 노끈도 이렇게, 이렇게 노끈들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예, 이렇게, 예, 진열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농약 칠 때, 예, 농약 손잡이, 손잡이고, 요거는, 아, 전지가위, 또 요거는 칼, 미니 칼이고, 예, 작은 칼도 이렇게 돼 있고요.
호미 요거요? 고무적으로 된 거? 쬐그만 거? 이런 거?
요건 작은, 예, 모종삽, 모종삽이고, 저쪽에는 보면은 이렇게 쇠시랑, 아, 쇠시랑도 나와 있네요. 지금 이게, 예, 쇠시랑이 좀 커 보이는데, 예, 쇠시랑. 요거는, 음, 호미나, 아, 괭이, 자루가 연결되지 않은, 네. 이게 다양한, 다양한 이런 기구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처음에 몇 년도에? 한 십 년 전에? 아, 우리 육천오백 원짜리 파는 거 있었어. 육천 원짜리. 예, 양으로 된 거.
네,
예, 있었어. 근데
이렇게
이거 해놓을게.
마치 그 대장간에 온 것처럼 이런, 어, 쇠, 쇠를 녹여서 이렇게 주물로 이렇게 다 만들어서 아주 여러 종의, 아, 여러 종류의 그 농기구들이 또 조경기구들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구가 잘 손에 맞으면, 어, 작업 능률도 오르고 또 식물이나 또, 아, 농사, 아, 텃밭 관리에 예, 많은, 네, 이렇게 효율성을 높일 수 있고, 네, 또 안전하고, 네. 낫도 크기가 정말 다양해서 굉장히 여러 종류를 볼 수 있는데요. 아, 이런 것도, 어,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많이 쓰는 망치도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르게 제가 지금 수목 보호제를 지금 구입하러 왔다가 또 우리 구독자 시청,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다양한 이런, 네, 예, 기구, 농기구, 원예, 또 농사, 텃밭 관리에 필요한, 아, 기구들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또 모자도 이렇게, 아, 작업에 또 햇볕을 또 가릴 수 있는 또, 예, 자외선으로부터 이렇게 피부를 보호할 수 있게 모자나 이렇게 그늘 모자 같은 거, 또 이렇게 장갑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런 건 가시 장갑, 가시가 있는 작업할 때 가시 장갑을, 아, 착용하게 되면 가시나, 아, 이런 뾰족한 그런, 아, 식물로부터 이렇게 손을 또 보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장갑도 하나, 아, 구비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모자가 이렇게 또 골고루 종류가 한, 아, 십여 가지가, 아, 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앉아서 할 수 있고, 제가 쓰는 요 코팅 장갑, 요 제 코팅 장갑을 제가 많이 쓰는 요 코팅 장갑인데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아, 물을 주거나 또, 아, 고구마 심을 때, 에, 사용하는 기구입니다. 요게. 아, 전엔 이런 기구가 없었는데 이런 좋은 기구들이 자꾸만 많이, 에, 개발되고 또 이렇게 생산이 되면서, 어, 보다, 네, 효율적으로, 어, 텃밭 관리나 농사에 이렇게, 아, 필요하게 저희들이, 아, 기구를 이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예, 다양하게 이런, 어, 농약 살포할 때 쓰는, 네, 이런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네. 찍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좀 더 궁금한 점을 이렇게 이렇게 여러 기구들이 있다는 거. 요거 이제 정원에 필요한 요런 전지과입니다. 요거는 참 다양하죠. 네. 아, 전정 가지치기 할 때 쓸 수 있는 요 긴 거는 주목나무나, 아, 반송 같은데 반송 같은 나무, 소나무 전지할 때 많이 사용되는 거고요. 요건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아, 전지가위 종류가 지금 뭐 굉장히 많습니다. 한 이십여 가지가 되는데 요런 기구들이 있습니다. 기구들이 특히 예, 전지가위는 뭐 조경이나 농사일 또 텃밭 관리에도 많이 예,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핵심 그런 예, 자재가 되겠는데요. 전지가위, 예, 뭐 이쁜 게 많아서 저도 욕심나는 이런 예, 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음, 작은 것서부터 네. 정원 관리에 꼭 필수품 전지가위, 네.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다양하게. 이건 또 이제 전기 톱이 예, 이렇게 손잡이가 나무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또 손잡이가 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접이식으로 이렇게 톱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우리 정원 관리에 꼭 필요한 이런 예, 기구, 자재, 네. 이렇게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건 높은데 예, 이렇게 나무 가지를 자를 수 있는 그런 음, 톱이 되겠습니다. 톱. 이 톱, 톱날을 여기다가 연결을 하게 되면, 이곳에 연결을 하면 높은 가지 같은 것도 어, 정원에서 어, 위험하지 않게 잘 절단할 수 있고 어, 이렇게 돼 있는 기구라고 볼 수 있어요. 웬만한 그 정원 관리, 텃밭 관리, 농사에 다 필요한 이런 기구들이 이렇게 잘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농, 아, 농자재 백화점에 오시면 네, 쉽게 이렇게 에, 구입을 해서 네, 관리에 좀 더 효율성과 또 편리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옆으로는 또 이렇게 다양한 모종 음, 씨앗, 네, 지금 뭐 봄동 배추서부터 해서 네, 젓갓, 지금 뭐 알타리, 또 시금치, 또 아욱, 좋아 아욱, 또 열무, 또 이렇게 생육에 또 이렇게 활차게 많이 잘 될 것 같아요. 꽃, 꽃 씨앗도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제가 이제 정원을 가, 관리하는 컨텐츠다 보니까 에, 꽃에 관심이 많은데요. 여기 천일홍, 해바라기, 뭐 여기 달맞이꽃, 금계국, 접시꽃, 또 다알리아, 양귀비꽃 좋아하시죠? 양귀비꽃도 있고, 산국, 산국화, 이제 요즘 많이 피어있는 이제 봉선화, 아, 봉선화도 있고, 여기 이제 황코스모스부터 또 맨드라미도 이쁘죠? 가을에. 예, 맨드라미도 이렇게 쫙 꽃 종류만 해도 지금 한 이십여 가지가 되는데, 이런 씨앗을 뿌려놓으면 발화도 잘 됩니다. 발화도 잘 되고, 모종을 사서 심을 수도 있지만 또 씨앗을 뿌려두면 이렇게 시간은 조금 더 걸려도 또 정원을 또, 어, 이렇게 화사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예, 지금 가을철 요렇게, 예, 겨울이 오기 전에 이렇게 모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 예, 추석 전에 입추 지나고 지금 백로도 지나고 지금 추분, 오늘이 추분인가 되는데요. 예, 청명한 가을 날씨 속에 이렇게, 아, 텃밭에 심어볼 수 있는 이런 모종이, 아, 상처, 상추서부터 요거는 치커리인가요?
진청 맛이에요.
아, 진천 맛이고, 아, 요런 게 요렇게 심어 놓으시면 가을 햇살에 여기 아주 식감도 좋고 아삭아삭.
청상추보다 좀
요거는 뭔가요, 옆에?
이거 청상추요.
아, 청상추. 요거는 흑치마 상추.
흑치마 상추.
상추 종류만 해도 지금 한 서너 가지 되네, 그죠? 여섯 가지요. 아, 상치, 상추 종류만 해도 지금 한 여섯 가지 종류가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예?
대파.
대파. 아, 대파씨가, 아, 어려서 대파씨가 작으니까 귀엽네요. 저는 뭐 정구지인 줄 알았는데
어, 그래서 이제 김장을 하긴 하지.
우리 가을 상추, 네, 이렇게 심어가지고 식탁이 더 풍성하고, 네, 건강에 좋은, 아, 가을 상추, 네, 아주 튼, 튼실한 모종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요, 지금 특별한 게 또 옆에 하나 있는데요. 이게 백향가라고 하는데요. 열대 과일에 속하고요. 저희가 뷔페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에, 음식 그 통에 이렇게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백향과, 백 가지 향이 난다 해서 백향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잘 관리가 돼서 이렇게 크게 달렸는데요. 지금 거의 뭐, 어, 크기가, 어, 아이들 주먹 정도 크기로 지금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지금 열매가 익은 건가요, 지금? 아, 아직 조금 더, 예, 아직 지금 익고 있는 중이고요. 아, 지금 완전히 익은 상태는 아니고 지금 한, 아, 일 미터가, 아, 아, 약간 높이가 일 미터가 좀 더 자랐는데요. 이렇게.
이런 데서 이제
아, 아, 꽃도 피-, 여기 꽃이군요. 아, 언제쯤 수확을 할 수 있어요?
정말 익어서 돼요.
이거는 그럼 한, 한 이십 일 앞으로?
익어야지.
좀, 음.
익으면 포도 색깔 나면 떨어지잖아.
옆에는 무화과고, 그쵸? 이건 무화과 옆에.
무화과도 옆에 이렇게 달렸네요. 백향과, 아, 백, 백 가지 향이, 아, 향이 난다 그래서, 맛이 난다 그래서 백향과. 네, 저기 뷔페 같은 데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굉장히 잘 키우셔가지고 튼실하게 이렇게, 네, 또 벌이 이렇게 수정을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벌이 열매가 이렇게 맺히는 거죠. 예, 벌이 지금 백향과에서 지금 부지런히 지금, 예, 수정을 시키고 있는데요. 아직 꽃이 요거 채 피지 않았는데 벌이 벌써 날라와서 백향과, 백향과에 이렇게, 아, 식물에 또 열매, 열대 열매 나무에 이렇게, 예, 벌이 수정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네, 오늘 날씨도 아주 쾌청하고, 네, 오늘이, 예, 추분, 절기 추분인데요. 이렇게, 네, 백향과, 아, 열대 과일을 이렇게 또 만나보니까, 예, 가을이, 네, 성큼 우리 곁에 와가지고 지금, 네, 결실의 계절 이렇게 또, 아, 백향과를 또 이렇게 만나보는 것도 좀 이색적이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 요거는, 어, 제가 수목 보호제를, 아, 구입하러 와서 우리 시, 에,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좀 더, 네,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이런, 아, 제품들이 나와 있다는 거, 어, 농사, 아, 또 조경, 원예, 또 정원 관리에, 또 텃밭 관리에 필요한 이런 기구들이 있다는 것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스프링클러고요. 이렇게 영상을 지금, 아, 찍어봤습니다. 모쪼록, 에, 정원 관리 또 텃밭 관리 잘 하셔가지고, 아, 멋진, 네, 이런 또 라이프 스타일, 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